지난해 양평군이 관광 분야를 상징하는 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양평군에서 양이라는 글자를 모티브로 한 양춘이인데요.
네, 양평군 내 실제로 양떼 목장이 있긴 하지만 이 캐릭터는 다소 생소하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십 개월가량 지나고 있는데 어떤 반응일까요? 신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평군의 대표 관광지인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를 상징하는 느티나무 아래 벤치에 양 모습의 캐릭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양춘이라는 이름의 캐릭터인데 젊은 층과 아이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두물머리의 대표 먹거리인 핫도그를 들고 있어 재밌고 귀엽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어, 핫도그가 유명하다고 듣기만 했어요. 근데 캐릭터가 핫도그도 먹고 있고 그래서 사진 찍기에도 좋고 아이들도 이제 한눈에 보이니까 귀여워서 아이들도 이제 좋아할 것 같고.
양춘이라는 캐릭터는 공모나 전문가들의 손길을 거치지 않았고 양평군청 직원들의 재능 기부로만 탄생했습니다. 관광과 직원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디자인도 영상 컨텐츠 제작도 직접 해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접근 방법이 아닌 독창성과 재미를 위주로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고 이후에 양평을 알리는 캐릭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캐릭터에 대한 설명 없이 그 컨텐츠를 보여주면서 사람들이 재밌게 느꼈을 때 그 후에 어 근데 이게 뭐지 했을 때 그것이 양평의 캐릭터라고 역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탄생한 양춘이는 이제 주요 관광지에 자리 잡고 키링과 핫팩, 수면 양말 등 다양한 굿즈로도 제작되고 있습니다. 양평의 관광지를 다녀오고 스탬프를 찍으면 이 양춘이 상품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계절별로 각기 다른 상품들을 기획하고 있는데 대부분 소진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성공에 올해는 보다 다양한 시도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마 없던 것이 생겼기 때문에 어, 반응이 더 좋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십 개월 하고 앞으로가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캐릭터를 활성화시키는 데는.
최근 젊은 층의 문화에 잘 어울리고 또 다소 엉뚱하기도 한 이 캐릭터 양춘이는 온라인뿐만 아니라 용문산과 쉬자파크 등 양평군의 대표 관광지에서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